전국 지하철 역사에서 부처님 가르침을 전하는 포교 게시판이 20여 년 만에 전면 교체 작업에 들어갑니다. 승강장 환경 변화와 게시판 노후에 따른 포교 불사인데요. 코로나19 이후를 준비하며 앞으로 2년에 걸쳐 추진되는 전국 단위 사업입니다. 윤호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1999년부터 전국 지하철 승강장 한편에 설치돼 부처님 가르침을 담은 잔잔한 글귀와 그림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진 풍경소리 포교 게시판. 지하철 승강장 환경은 갈수록 복잡해지고 꿋꿋하게 자리를 지켜온 게시판도 20년이 넘는 세월에 낡고 바랬습니다. 전국 780개 역사에 설치된 2,500여 개의 포교 게시판이 다음 달부터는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합니다. 포교 게시판을 관리하는 한국불교 종단협의회 부설, 법음을 전하는 사람들의 모임 풍경소리가 코로나19 감소세에 따라 본격적인 게시판 교체 작업에 나설 예정입니다.
낡고 막 이제 막 떨어지고 그다음에 또 이 지하철도 이제 막 그 저기 뭐야 그 리모델링 한다고 막 자기들이 막 떼내 버리거든요. 떼내고 파손시키고 그래서 이번에 새로 게시판 교체 불사를 하면서 이제 뭐 해보자 이제 이런 취지로.
지하철 포교 게시판 불사는 불도 부산을 시작으로 2년간 매달 100개씩 교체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됩니다. 여기에는 총 1억 5천만 원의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추산했는데 기와불사처럼 불사에 동참한 사람들의 이름을 게시판 안쪽에 새겨 예산 확보에 나설 계획입니다. 또 동참자가 게시판 교체를 원하는 역사를 지정하고 바뀐 게시판 위치를 알려주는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이게 불사다 보니까 이제 그 불자님들이 좀 심심낼 수 있도록 이 안에 그 보시한 분의 그런 것들을 이제 기록해 줄 수 있도록.
풍경소리는 포교 게시판 교체 불사를 비롯해 여러 지자체의 협조를 구하기 위해 지난 19일 사단법인 창립총회를 열었습니다. 그동안 임의단체로 운영된 풍경소리의 활동을 체계화하기 위한 것으로 지자체와 공공기관 공모사업에 참여해 외연을 넓힌다는 취지입니다.
사단법이 정식으로 돼야 서로가 도움도 줄 수 있고 또 우리가 예산도 좀 더 도움 받을 수 있고요. 또 그 지방 자치단체나 혹은 공공단체에서 하는 그런 발주하는 사업도 같이 함께 할 수 있고요.
풍경소리는 포교 게시판 교체와 더불어 유튜브에 각 작품에 담긴 의미를 해설하는 영상 콘텐츠를 제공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단체 활동을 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BTN뉴스 윤호섭입니다.